했는데 이겼어요. 이겼는데 아쉽게도 자회사 만드는 건 좀 실패했고, 이 우측에 있는 애들은 지금 우리 자사들이 다 빠졌으니까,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다 빠졌으니까 여기에 CB를 만들어서 이쪽으로 좀 확장을 좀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죠. 미리 알려주면 재미없는데, 그치? 스토리를. 저는 습관적으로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는 것 같아. 여러분이 궁금하실까봐. 좀 위해성이 좀 있고 이래야 되는데. 자, 여기는 뭐 만들까요? 식량? 아마 대부분 휴정기간일 텐데, 그쵸? 50 들어간다고 하는데 영향력이 그렇게 많이 없으니까 우선은 좀 기다려보죠. 딱히 뭐 만들 게 없는데요? 군수부. 오케이. 속도 빨리. 빨리 우리 이쪽 파벌로 좀 많이 옮겨와야 영향력이 좀 많이 오는데. 잔에 먹고. 어제 업그레이드 누르고 끝났죠. 라켓! 라켓. 라켓. 180 소비재의 지도자, 공학자. 나쁘지 않다. 사이오닉일 거란 말이지.
보자. 어디 보자. 네, 사이오닉이죠. 초능력자 연구속도 10% 있는 대박. 근데 아쉬운 거는 여기 천재까지 붙으면 참 좋은데, 천재 초능력자면 좋은데, 천재에다가 엉뚱한 고고학자 재료 전문가가 붙었네. 대박은 아니다. 가차로 따지면은 예, 중박 정도. 네, 연구속도 10% 락이기 때문에 굳이 바꿔줄 필요는 없네요. 쓰다가
Research complete. We did it.
죽으면은 바꿉시다. 아, 우리 복실이 잘 크고 있나? 우리 마스코트 어제 먹었는데 복실이 공격력이 한 1000 정도만 딱 나와도 좀 쓸만할 텐데.
We built something.
이름을 바꾸다 바꾸다 복실이로 바꿀 수 있어요. 아쉽게도 우리가 이름 지어주는 건 안 돼가지고.
Debris analyzed.
경쟁자가 의외로 우리가 많이 없나요? 잠시만요. 이렇게 경쟁 포인트가 너무 적게 들어오는 것 같은데. 2명. 폴란드 몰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Ships upgraded.
십스 욕 같잖아. 아, 자사 폐쇄했다. No.
Another bleeding edge technology discovered.
자, 초공간 드라이브 3. 오메가 정령체 할까요? 이 구조물의 표면은 우주와 정렬해 있습니다. 이 구조물의 내부에 현존하는 어떤 감지기나 장치도 감지할 수 없습니다. 피라미드인데요, 그쵸? 오케이, 오메가 정렬체. 아공간 항행도 나쁘지 않은데 많이 너프돼가지고 옛날엔 아공간 항행이 되게 좋았는데. 이게 레이저가 안 삼자가 달렸지? 아, 업그레이드 하는 중이구나. 아이. <clears throat>
Construction complete.
남의 땅에 이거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 뭐야?
Ships upgraded.
Ships.
Boom. We built something.
근데 업그레이드 이게 바뀌었네. 예전에는 이게 업그레이드가 총 100% 해가지고 이렇게 했잖아요, 업그레이드가. 근데 지금은 각자 각자 하네요. 노우덴. 노우덴 함선. 어디죠? 노우덴 함선. 과학선을 보내야 되나? 건설선. 아, 누구 죽었지? 지도자? 광물 10% 지도자.
Debris analyzed.
아, 과학선 빼갔네요. 오케이. 자동 탐사. <coughs>
Prospect analyzed.
아, 맛있다. 베지밀 맛있다. 업그레이드 끝? 오케이, 잠시만. 설계가 여기만 소형 자외선이고 여기 업그레이드를 내가 어제 안 해놨나 보네. 레이저로 갑시다. 레이저로. 네, 자원을 옛날에 한 번 했었는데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그 옛날에는 어떻게 했냐면 함선 이 뭐라 그럴까? 함단을 업그레이드를 누르면 이 업그레이드가 퍼센트가 이 함단 전체 업그레이드 100%에서 쭉 올라갔고, 이 비용도 이 비용이 다 모여야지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지금은 각자 각자 하는 것 같아. 여기서 station에서. 그죠? 이게 더 난데? 이게 더 업그레이드가 빠른가? 항상 제가 불만이 업그레이드 속도가 너무 느리다는 게 불만이었거든요. 왜냐면 저기 각자 각자 하면은 하다가도 싸울 수가 있는데 아니면 계속 거기 있어야 되잖아요. 기다려서 갔어야 되니까 저기 더 나은 것 같은데.
Ship status cutting edge.
심뭐? 큐레이터 4,000원에 연구속도 10% 5도. 오케이. 아닌데? 이건 통째로 왔는데? 아닌가?
Ships upgraded.
큰 한 순양함이라 그랬었나?
Ships upgraded.
따로 하는 건가? 아 뭐야, 드와막이다. 아무도 드와막을 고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공격력이 현재 27554 얼마야? 17, 20, 20 정도 공격력. 함대 수역력은 188. 이미 뭐 외부에서는 우리가 뭐 압도적이고요. 1대4로 해도 싸움이 되는 정도. 뭐 누가 또 죽었죠? 과학자가 하나 또 사야겠네요. 경험 획득.
We really push the envelope on these ships.
<laughs> 뭐 이렇게 자꾸 죽어? 쟤도? 99살? 오래 살았다. 장군도 죽었고. 사이오닉! 사이오닉이 짱이시다. 예, 사이오닉이 좋아요. 초능력자가 짱이죠. 원래 엑스맨 중에서도 그 프로페서 X가 제일 세잖아. 피닉스랑. 왜냐면 마인드를 조종하니까, 마음을 읽고 생각을 조종하니까 거의 무적이지.
분말 up을 하나 더 할까요? 아, 주거가 없는 건가? 우선 요거 up 하나 더 하고, 가스는 없어. 가스는 없고, 실업자 하나, 여기다 up을 하나 더 해주고, 여기도 실업자 하나. 아, 지금 여기다 포화 상황인데? 별로 좋지 않네, 상황이. 과포화 상황이라 이제 딴 데로 가야 돼. 여기 가이아를 피고 있는데 건물 이상한 게 있어가지고 터졌거든요? 다음에 또 선택지 또 나오면 건물을 터트려야겠어요. 소비재가 없네. 마이너스네. 영향력 120, 120, 130.
Research complete.
결함로 노후된 우주 어뢰. 어뢰 기술. 어뢰 기술 나쁘지 않죠? 제가 놀지 말고 2000 정도, 4000 정도. 요거 잡다가 터졌었는데 <laughs> 잡다 공격받았거든요? 이번에 잡으러 갑시다. 소비자 왜 이렇게 마이너스지?
Wow, we really hit this tech out of the ballpark.
직업합? 뭐야 또 뭐야. 식량의 500광물. 오케이. 구축함 건조속도 건조 비용 감소. 도시 주거 1. 주거 1 필요한데 지금. 주거 1, 주거 1 해야겠다. 지금 주거가 없는 데가 있어서 주거 1 하나 해주고,
Resource scan complete.
클레임은 여기 만들고 여기 우선 4개 만듭시다. <laughs> 영향력을 좀 아낍시다. 영향력이 잘 모이니까.
Construction complete. Boom. We built something.
탄압 중단을 이제 할까요?
지지는 그냥 하고 지원은 계속하고. 뭐야, 공격자 죽었어요? 아, 여기 초능력자네. 라켓은 좋다. 라켓은 진짜 도움이 많이 되네. 그쵸? 여기 어딘가에 아마 몰락이 있을 텐데. 그죠? 이거는 유목민이고.
Construction complete.
소비재 좀 살게요. 소비재가 모자라요? 자, 식민지 업그레이드. 뭐 여기는 뭐 워낙 좋은 데니까 업그레이드 해주고. 근데 여기도 인구가 너무 많아봤자 크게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오히려 그냥 광물 소비재 뭐 이런 거 만들면. 자원 저장고 빼고, 기계 조립 빼고. 누가 만들었냐 기계 조립. 편의가 없죠? 홀로그램
Resource scan complete. Prospect analyzed.
업그레이드. 관찰자. 그럴 줄 알았어 내가. 밑에 있을 줄 알았어. 광적인 외교정 선호. 착한 놈이야. 생긴 건 못되게 생겼는데 착한 놈입니다. 여기 있네요. 선호는 착한 애들이에요. 그럼 여기 있다는 거는 몰락 하나가 이쪽에 있다는 얘기인데, 그치? 내 생각에 여기 있는 것 같다. 지금 여기 지금 생추어리로 막혀 있거든요. 근데 여기 너머에 아마 몰락이 있지 않나. 아무도 발견 못한 거 보면 여기 있을 것 같습니다. 가끔 저럴 때가 있어요. 생추어리가 막고 있을 때가 있어.
영역 2. 제너럴님, 네, 어서오세요. 외국분이신 것 같은데 초면에 영어를 <laughs> 다짜고짜 영어를 하시는데. 오늘은 좀 트위치 방송 상황이 괜찮은가요? 해상도 이런 거? 괜찮네. 네. 그래도 얘들이 트위치에서 그 마리텔 해가지고 조금 서버를 좀 증축을 해줬나? 생각보다는 서버가 잘 잡히네. 요즘 들어서.
제너럴 썰레 샘소노시님이 트위치 팔로우 하셨습니다.
네, 제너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외국분이신데 바로 그냥 해주셨네. 감사합니다. 여기다가는 정제공장. 보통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가죠. 정제공장, 시설망, 그리고 식량 생산하는 거 버프 주는 거 3개. 기본적으로 이거 3개는 깔고, 또 우리가 무슨 영향력 이런 게 여유가 좀 있다면 이제 뭐 예술가 애들한테 사서 예술 작품 이런 거 사서 편의 15% 올려주는 거죠. 이런 거 하나씩 만들어주는 거 좋죠. 후원자는 얼마야? 통합력, 그렇지. 그래서 에너지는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모아두면.
Planetary exploitation forecast complete.
자, 여기는 이제 소비재. 아, 만약에 우리가 지금 소비재가 모자란 게 제 생각에는 걸려서 그런 것 같아. 지사가 폐쇄돼가지고 그게 아마 우리의 모자람을 증폭시킨 게 아닐까.
Planet Prime for production.
다 왔나요? 오케이, go.
복수해주겠어. 씨. 어제 졌는데.
What's coming to them?
관리인, 고대 관리인, 게슈탈트, 관리자 매트릭스. 어디 있지? 그래, 생추어리에 있잖아. 잠깐만. 아니네. 네. 야, 이렇게 붙어있다고요, 몰락이? 말도 안 돼. 여기 썼네요. 나쁜 애들은 아닙니다. 와, 이거 봐. Good shot. 잡았어. 과학선으로 프로젝트. 예, 국경 개방도 해주고. 근데 우리랑 상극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는 이제 psionic으로 갈 거기 때문에.
Resource scanning complete.
예, 주거가 좀 모자른데 주거를 올릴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호화주택 주거 3 올려주고, 주둔지는 주거 1, 군인. 상업지역은 무역가치 편의 4번, 산업체, 경찰서, 경찰서. <laughs> 호화 주택 만들어야겠다. 별 크게 도움은 안 되는데. 어머나 어머나, 이거 말고 호화주택. 이거 주거가 없으면 이제 여기는 더 이상 네, 뽑지 말라고 해야죠.
We built something.
<gasps> 식량 왜 이렇게 모자라? 80개? <coughs> 응? 식량이 많이 모자르네. 사와야 되겠는데? 수수수수수수수수수수수수수수. 농부. 농장에 일하는 사람이 없어요. 편의 15.
홀로그램 극장 하나 하고, 홀로그램 극장이 확실히 소비재를 전환하니까 이게 먹는 게 좀 만만치가 않네. 다른 게 있나 그러면은? 수경재배 농장? 아니면 사무원이 더 나은가? 편의를 사무원이 생산을 하니까 직업도 생산하고, 웬만하면 사무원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 그죠? 사무원하고 광물 올려주는 거 퍼센트로.
Boom. We built something. Boom. We built something.
식량을 막 썼더니, 막 주고 그랬더니 없네, 식량이.
Resource scan complete.
소형 결정판이랑 재생선체 조직. L관문은 7개 하나도 못했어요. 80. 수수수수수 수수수.
Construction complete.
이 웜홀을 우리가 열 수가 있나? 열어야지. 시행령 만료됨. 잠깐만, 그러면 뭐 에너지로 뭐 시행령을 쓰고 이래버릴까?
여기 핀 거는 별 문제 없네요. 한번 뒤집혔던 데인데. 국경 폐쇄. 휴전은 잠깐만, 지부가 왜 있죠? 여기 지부 다 폐쇄됐을 텐데? 오잉? 그걸 없잖아요. 그쵸? 전쟁을 선포하려면 렐리라시? 렐리나시에 있는 지부? 응? 여기잖아. 아니, 회원국 것도 닫아야 된다고요? 때리려면? 그런 게 어딨어? <laughs> 그런 게 어딨어? 에이, 이건 아니다. 다 닫아야 된다고? 얘들 치려면 근처를 다를? 에이. 에이, 아니다, 그거는. 에이. 말이 안 되는 거죠. 왜 다 닫아야 됩니까?